오늘 오랜만에 구절판 하려고 갖고 왔어요. 여기 있던 앤데 9개의 그릇이 있어서 구절판이라 그래요. 구절판은 신선로랑 똑같이 그릇의 이름을 구절판이라 그러거든요. 여기에다 어떤 걸 담아도 이것은 구절판이 되는 거예요. 뭐 어디 술상에 올리기도 했고. 자, 여기 보시면요, 구절판에 들어가는 게요, 재료가 구절판이니까 9가지의 구절판을 완성할 수가 있겠죠. 표고를 생표고를 갖고 왔네요. 그래서 이거를 표고버섯 나물로 그냥 쓰도록 할게요, 여러분. 기둥 떼고 이것도 이제 채 썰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수분이 많아서 참 어려울 텐데 뭐 재량껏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채 썰어줄 거예요. 당근채 썰어볼까요? 당근채가 사실 채 썰 때 좀 수월해요. 먹기 좋은 크기로 4, 5cm 정도로 자를 건데 밑둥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움직이지 않게, 그런 다음에 편을 썰어줘요. 돌려깎기는 슬금슬금슬금 이렇게 하면 이것도 곱게. 소금은 3분의 2 작은술. 얘네들이 절여져서 물이 나오겠죠? 그럼 물 꽉 짜서 이제 볶아주면 됩니다. 석이버섯은 사실 제가 손질을 다 해놔서 지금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뜨거운 물에 담가요. 얘네들이 이렇게 노글노글해지면 안에다가 그냥 일반 꽃소금 넣고 이렇게 비비면요, 얘가 아주 그냥 시커먼 물이 막 나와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주면은 이렇게 밑바닥이 하얗고 뽀얗게 나옵니다. 이거 채 썰어주세요. 곱게. 가장 큰 거에서 작은 순서대로 이렇게 쌓아놓고 채 썰어요. 소고기 썰기 전에 거두절미 좀 해볼까요? 이거는 데친 다음에 나물로 무쳐줄 거예요. 이 정도만 할까요, 여러분? 이거 그만하자. 숙주 찬물에 헹굴 거예요. 가루를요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찬물, 여기는 뜨거운 물 이런 거 안 개도 돼요. 그리고 잘 개어줍니다. 개어요. 너무 묽게 하시면 안 돼요. 발효시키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 겉바속촉을 만드는 게 관건이에요. 여기 뚜껑에다가 뒤집어 엎어줘요. 여러분, 고기는 결대로 홍두깨살이에요. 여러분, 고기는 진짜 얇게 얇게.
핏물 제거하고요. 이거 양념해줄 거예요. 더 얇게 썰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얇진 않아요. 간장 오늘 2큰술 양념할게요. 간장이 2개니까 설탕 1큰술. 허투루 듣지 않았구나! 100g 제가 계량해서 냉동한 거라서 네. 아, 이럴 때 조금 앉아야 되는데. 그래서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고기에다 양념을 끼얹어 놓고 당근 볶아줄 때는 우리 지용성 비타민 나올 수 있도록 기름 둘러주고요. 소금 볶아줄게요. 식힐 때는 이렇게 펼쳐서 식혀주세요. 오이를 볶을 건데 아까 절여놓은 오이를 진짜 꽉 짤 거예요. 꽉. 꽉 짜서 열만 살짝 대주는 거예요. 더 익히지 않을 수 있게 식혀서. 버섯은 기름 좀 둘러주고 지금 열이 좀 있기 때문에 버섯은 좀 센 불에 볶아주셔야 돼요. 수분이 많기 때문에 고기는 단백질이 익으면서 응축하니까 이런 결을 살려야 될 때는 약한 온도에서 시작을 하시거나 아니면 불을 안 킨 상태에서 좀 풀어준 다음에 육즙이 나오게 한 다음에 볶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기 없을 때까지 볶아주셔야 돼요. 고기 볶은 거 잘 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석이를 넣어주세요. 불 켤 필요 없어요. 약간의 참기름 넣어주고요. 볶아주세요. 남은 열에다가. 자, 이번엔 지단을 해볼 건데요. 계란부터 해볼게요. 여기다 소금간 조금씩만 할게요. 흰자부터 흰자 한번 걸러주고 노른자 한번 걸러줄게요. 그래서 지단을 붙여줄 거예요. VOD에다가 지단 붙이는 법 검색하시면 제 VOD 지단 설명한 거 나와요. <laughs> 왜 그렇지? 노른자 담고 겉에 잘라내고 조금 야매짓 좀 하겠습니다. 오른쪽. 오케이, 좋고요. 그럼 원래 밑바닥 다 까는 게 좋은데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좋아요. 아주 딱 좋아요. 1대1로 개어줍니다. 짱 이뻐! 그쵸 여러분? 채 걸렀더니 너무 이쁘죠? 닦아요. 과감하게 싹 돌려주세요. 근데 이 정도는 싸먹을 수 있긴 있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와요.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줘야지, 안 그러면 밀가루 내놔요 이거.
짠, 짜잔. 이렇게 이제 겹칠게요. 다 식혀서 넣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쉬어요. 물 생기고. 숙주 양념, 소금, 참기름. 자, 마지막 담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상한 게 뭐죠, 여러분? 이렇게 딱 보색으로 맞춰야 이쁜 거거든요. 짠! 여기 지금 이렇게 묻어나잖아요. 여기 보이죠? 여기 손에 겨자 묻어났잖아요. 여기를 만지면 안 묻어나거든요. 이렇게 안 묻어날 때까지 해야 돼요. 그냥 할게요. 뜨거운 물을 부어줘요. 그러면 노란 물이 우러나와요. 이렇게 가만히 넣다가 이 뜨거운 물을 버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겨자가 불죠? 이거를 이제 비비는데 곤욕이죠. 자, 긁어주세요. 한 작은술만 쓸게요. 한 작은술에다가요. 간장을 반 작은술 정도 조금, 식초 한 큰술, 설탕, 그리고 물 한 큰술. 먹는 방법 그냥 보여드릴게요. 밀전병을 먼저 접시에다 둡니다. 그리고 내가 넣고 싶은 것들을 조금씩 담아요. 말아요. 겨자장을 이렇게 넣기도 해요. 이걸 이렇게 손으로 들고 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젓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말아서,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먹는 거예요. <laughs> 고급스러운데 네, 아실만한 맛이에요. 쉴드는 못 쳐주겠어, 구절판을. 네, 한데 이 고생을 했는데 알잖아요. 이게 무슨 맛 날지 당연히 여러분 알죠? 이렇게 먹으면 구절판 완성.